안녕하세요, 전혁진입니다. 어, 오늘은 신장혈관계통과 관련된 내용들을 이제 진행할까 하는데요. 저번 시간까지는 신장 관련된 내용들을 이야기를 했었죠, 그죠? 어, 혈액에 관련돼서 이야기를 했었고, 그 다음 신장 관련된 내용들을 얘기를 했었으니까 혈관만 이제 우리가 배우게 되면 순환과 관련된 내용들 세 가지 장기들에 대해서는 완벽하게 이제 여러분들 모두 어, 숙달하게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저번에 이야기를 했던 것처럼 대부분의 기관들은 이제 세 개의 층으로 되어져 있다. 장기의 벽은 세 개 층으로 되어져 있다라고 말씀드렸던 것 같고요. 혈관들도 마찬가지로 이제 세 개의 층으로 되어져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바깥쪽에 있는 말들은 웬만해서는 다 그 단단하고 그 질긴 형태의 섬유화 조직으로 되어져 있는 경우가 되게 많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는 것처럼 혈관을 고정시키고 안정화한다라는 이야기를 해주고 있는데, 어느 정도의 그 확장력, 그러니까 이제 신전, 늘어날 수 있는 그 능력을 가지고 있긴 하지만 무한한, 무한적으로 이제 늘어날 수 있는 능력을 제한하기 위해서 바깥막은 어느 정도 견고하고, 어, <clears throat> 단단해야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중간막은 대부분 근육층으로 되어져 있어요. 그 심장도 마찬가지였죠, 그냥 근육층으로 되어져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여기에 이제 근육층으로 되어져 있으니까 수축과 이완이 가능하다. 민무늬 근육이다. 골격근이 아니니까 민무늬 근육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순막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매우 매끈한 막으로 되어져 있습니다. 그죠? 그 거친 면이 있으면은 그 안쪽에 있는 적혈구나 백혈구 같은 것들, 혈소판 것들이 깨져가지고 서로 부딪히, 부딪히면서 깨지고, 어, 혈전을 생길 수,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이제 안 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안 만들게 만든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동맥과 정맥 관련된 내용들 이제 막들의 차이점을 보실 건데요. 어, 보시는 것처럼 동맥 같은 경우에는 중간막의 크기가 정맥보다 커요. 이거는 벽의 크기가 더 커진다는 이야기인데, 뭐 때문에 그러냐면은 그 혈압 있죠. 혈압을, 혈압을 견뎌야 되는 것들이 동맥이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이 중간막의 그 근육층, 근육층이 조금 더 두껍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뭐, 다 별다를 건 없는데, 이쪽에, 이쪽에 조금 약간의 이제 울퉁불퉁불퉁, 여기는 조금 매끄럽게 되어져 있습니다. 압력을 버티기 위해서 이렇게 생겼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쪽 보시게 되면 실질적으로 정맥하고 동맥을 보실 건데, 여기 동맥은 오, 여기 그림보다 훨씬 더, 더 두껍죠. 그죠? 정맥에 비해서는요. 그 대신 정맥이 이렇게 큰 공간을 가지고 있는 반면에 동맥은 매우 좁은 공간을 가지고 있다. 무슨 말이냐면 정맥에 있는 혈액량이 동맥보다 훨씬 더 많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죠?
그래서 바깥막 같은 경우가 이렇게 설명을 해주고 있고, 중간막 같은 경우도 이렇게, 속막 같은 경우도 이렇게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별다른 내용들은 이렇게 많지는 않고요. 이렇게 매끈하게 되어 있습니다. 매끈하게. 동맥과 정맥 구별할 수 있다라고 설명해주고 있는데, 동맥 뭐 이런 거는 뭐 별다른 건 없을 것 같고, 동맥의 벽은 정맥벽보다 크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던 것 같고요. 단면에서 원형을 모자하고 정맥의 내피는 동맥보다 주름이 적다라는 이야기. 요 같은 경우는 이제 별다를 건 없고요. 정맥에는 앞서 얘기했던 것처럼 이제 혈압이 매우 낮아요. 동맥에 비해서 거의 뭐 반토닥, 아, 반토작이 뭐야, 한 십 퍼센트도 안 되는 낮은 혈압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저항력이 있으면 안 돼요. 근데 이제 이렇게 쭈글쭈글쭈글쭈글 되어져 있으면 저항력이 높아지잖아요. 그죠? 어, 저항이 높게 되면, 어, 압력이 낮은데 저항력도 높게 되면 어떻게 돼요? 쉽게 쉽게 신장으로 되돌아가지 못하니까 매끄러운 형태로 되어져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두 가지를 조금 구분해 놓은 것들이 있는데, 동맥하고 정맥입니다. 동맥은 여기 탄력층도 존재하고 있고요. 요건 당연하게도 압력을 좀 그 견디기 위한 내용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별다를 건 없습니다. 그냥 요거 압력 때문에 그렇다. 탄력 동맥 뭐 이런 식으로 벽에 지름이 뭐 두껍지 않고 뭐 이런 식으로 써져 있는데, 고밀도의 탄력 섬유가 존재한다는 식으로 써져 있는데, 이거 그냥 어 <clears throat> 초기에 나오는 동맥에서는 당연히 두껍게 압력이 높으니까 요거 벽이 두꺼울 수밖에 없겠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근육형 동맥하고 중형 동맥이 나오고, 정맥을 좀 이따가 한꺼번에 봅시다. 동맥부터 봅시다. 동맥 같은 경우에는 여기 설명해 주는 것처럼 중간맥이 두껍고 민무늬 근육세포도 많다라는 이야기. 얘 중간막보다, 중간에 있는 근육보다 근육이 탄력형 동맥보다 훨씬 더 많아요. 그리고 얘는 뭐가 없어요? 탄력층이 존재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어, 그래서 얘 같은 경우가 이제, 음, 어, 근육층이 조금 더 두껍고 무늬 세포가 훨씬 더 많다 보니까 그 수축과 이완이 탄력형 동맥보다는 훨씬 더 자유롭겠다, 더 잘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죠? 얘는 그냥 버티는 것만으로도 힘들어요. 음, 압력에 의해서 그냥 이렇게 딱딱딱딱 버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이 형태를 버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얘는 먼 곳까지 여기서 쭉 넘어가게 되면 혈압이 이렇게 계속 유지되다가 점점 좀 떨어질 거잖아요. 낮은 혈압이 될 거잖아요. 그죠? 먼 곳으로 가게 되면 저항력 때문에 떨어진 혈압을, 총혈압을 먼 곳까지, 말초, 만초, 말초 부위까지 이 떨어진 혈압에도 불구하고 이 동맥혈을 보내기 위한 방법으로서 이제 혈관의 이완을 하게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시게 되면, 음, 세동맥입니다. 세동맥. 세동맥은 보시는 것처럼 그 바깥막은 거의 불투명하다. 여기 바깥막이 존재하잖아요. 두 개 다. 두 개 다 바깥막이 명, 명료하게 보이는데 얘는 거의 없는 것처럼 보여요. 무슨 말이냐? 원래 세 개의 층으로 되어져 있는 건 맞습니다. 근데 거의 바깥쪽에 있는 막이 있으나 마나 할 정도로 매우 적다라는 이야기. 그래서 근육층이 거의 바깥쪽을 형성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요. 요걸 조금 이제 여러분들이 생각만 하시게 되면 몇 가지를 이제 유추할 수가 있는데, 바깥막이 뭐 한다 그랬죠? 바깥막이 매우 견고하고 단단하다, 질기다라고 이야기를 했었고, 이게 이완하더라도 이 이완하는 양을 무한적으로 이완하는 것이 아니라 제한한다라고 이야기했었잖아요. 그죠? 그러면 얘는 바깥막이 매우 제한, 여기도 별로 없으니까, 어, 희미하게 존재하고 있으니까 존재가 불분명하다라고 설명해주고 있는 것처럼 바깥막의 존재가 거의 없기 때문에 제한 없이 이완이 가능하겠죠. 그래서 어, 가장 직경의 그 혈관의 직경의 그 크기를 음, 변동성이라고 이야기를 할게요. 직경의 변동성이 가장 큰 곳이 세동맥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무창모세혈관하고 유창모세혈관 두 가지가 이제 있을 건데, 여기에 무창모세혈관이 대부분 여기에 해당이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내피세포, 내피세포가 있습니다. 내피세포. 그리고 여기 유창모세혈관 등에는 여기 보시는 것처럼 구멍이 뭐가 뚫려 있다. 말 그대로 창이 존재해서 유창이고 얘는 무창입니다. 그래서 무창모세혈관은 이제 우리 몸의 대부분 이제 무창모세혈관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모세혈관 막은 자체가 워낙에 내피가 매우 얇고, 내피로 되어져 있기 때문에 얇아서 물질 이동이 요 정도만 하더라도 매우 잘 확산 등에 의해서 쉽게 쉽게 이동이 가능합니다. 그 다음 세정맥 같은 경우가 이제 모세혈관으로부터 어, 혈액을 받는 곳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중형정맥, 그 다음에 대형정맥이 있는데, 요거 같은 경우에는 뭐 특별하게 음, 뭐 보실 만한 것들은 거의 없습니다. 음, 거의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냥 그 그림만 잠깐 보시면 될 것 같고, 여기에 이제 정맥에서 판막이 지금 안 써져 있는데 판막은 뒤쪽에 한번 자세히 이야기를 하고 넘어갈게요. 동맥, 정맥 다 이야기했었죠, 그죠? 이거 다 얘기한 것들입니다. 얘기한 것들이라서 여기서 이야기하지는 않고 넘어갈 거고요. 아, 소동맥, 세동맥 관련돼서 조금 추가적으로 얘기할 거는 요거 있어요. 요거.
아까 전에 얘기했던 것처럼 근육의 크기가, 아, 그 직, 음, 혈관의 직경의 크기를 매우 자유롭게 조절할 수 있는 곳이 세동맥이라고 말씀드렸었잖아요. 그래서 얘가 어, 수축을 하거나 이완을 했을 때 그 혈액, 혈압의 크기를 매우 크게 조절할 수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백이십에 팔십이라는 혈압이 이렇게 유지되고 있다, 이렇게 조금씩 떨어지다 이렇게 급격하게 떨어졌다가 다시 이제 정맥으로 가거든요. 백이십이라고 하게 되고 여기 십 미만이라고 보면 됩니다. 한 팔, 뭐 칠 정도 되겠죠. 이렇게 급격하게 혈압의 조절이라는 것이 어디다? 여기가 세동맥입니다. 여기가 대동맥이고요. 여기가 중형동맥이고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 모세혈관에서 이제 물질이동, 물질이동, 교환, 뭐 다 알고 계실 거니까 무창, 유창 이야기를 했던 내용들이고요. 모세혈관 구정해가지고 여기 창이 있느냐 없느냐, 그래서 여기 창들이 있다, 어, 창 뚫림이 있다, 얘는 창 뚫림이 없다. 그래서 창이 있는 것들이 훨씬 더 물질 이동의 가능성이 어, 훨씬 더 수월하겠죠, 그죠? 어, 그 다음에 무창 모세혈관의 단면들, 그 유창 모세혈관의 이제 단면들이 될 것 같은데, 똥똥똥똥똥똥똥똥 한 것들이 이제 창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뭐 별다를 건 없습니다. 물질의 교환, 물질의 교환이에요, 그죠? 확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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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피세포에 의한 소포이동, 이런 것들. 음, 대부분 어, 확산에 의해서 물질이 이동하는구나 라고 보시면 될 거고, 이전에 얘기했던 것처럼 물의 이동, 혈장의 이동은 뭘로 이루어지냐, 삼투압에 의해서 이루어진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것 같아요. 그죠? 물질 이동은 확산, 물의 이동은 삼투압, 이렇게 여러분들이 조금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고, 어, 모세혈관 그물 같은 것도 이제 존재하게 되는데, 모세혈관 그물은 모세혈관, 그러니까 혈액이 필요한 조직이나 세포로 어, 얼키설키 다 일일이 공급을 해야 되는 상황이 되는 거잖아요. 모세혈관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그거를 이제 모세혈관이 마치 그물망처럼 쫙 펴져 있다라고 해서 이렇게 이야기를 해줄 거고, 이 중에서도 이제 보셔야 될 거는 모세혈관 이전 조임근, 조임근이 이제 존재합니다. 조임근에 대해서는 이제 후조임근도 있거든요. 그래서 조임근이 열리고 닫히고 하는 거에 따라서 이제 혈액이 이쪽에서 공급될 수도 있고 저쪽에는 공급이 안 될 수도 있고 뭐 그런 식으로 진행이 될 겁니다. 그를 보면서 이야기를 할 건데요. 여기 앞쪽에 이제 조임근이 존재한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여기 조임근, 조임근, 여기도 조임근이 뒤쪽에도 이제 있는 거겠죠. 그죠? 여기 보시게 되면 중간중간에 계속 조임근이 다 있어요. 그래서 이거 조임근이 열렸다 닫혔다 하는 거에 따라서 여기가 딱 닫히게 되면은 이쪽 부분에서는 혈액이 여기 닫히고 뭐 여기 닫히고 하면 이쪽 부분 이쪽 부분은 혈액 공급이 안 되겠죠, 그죠? 이쪽 부분은요, 다 다치면 이쪽 부분 다 갈 것들은 다 다치게 되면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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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군데 다치게 되면은 이쪽 부분은 혈액 공급이 안 되기도 합니다. 요 부분에 관련돼서는 이제 외상에서 다시 한번 이야기를 할 건데, 뭐 이제 염주, 뭐 적혈구 염주 뭐 이런 식으로 조금 이야기를 할 겁니다. 이제 갇혀가지고 나가지 못하는 상황. 아, 그래서 이제 동맥들이 있고, 세동맥이 있고, 그 다음에 메타세동맥이 있고, 그 다음에 모세혈관계는 정말 쬐까맣게 보이죠, 그죠? 모세혈관 그문들 이렇게 이렇게 자 펼쳐 있는 것들, 조금 조금 조그만 것들이 이제 모세혈관 그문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런 것들, 이렇게 이런 것들, 뭉치는 것들. 그래서 모세혈관 그문 같은 것들은 여기 보시는 것처럼 혈액순환 유발이 많은 기관이나 부위에서도 충분히 발생하고 있다, 발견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동맥 연결하고 젖동맥 같은 것들이 이제 있을 건데, 요거는 뒤쪽에서 한 번 더 이야기가 나올 겁니다. 어, 그때 한 번 더 이야기를 하고 넘어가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모세혈관 같은, 모세혈관 그물 같은 경우에는 여기 설명해 주고 있는 것처럼 내장기관이나 관절에서 흔히 발생되, 발견되기도 합니다. 뭐 세정맥과 세동맥을 직접적으로 연결하는 모세혈관 그물도 있을 수 있고요. 그리고 이런 직접적인 연결을 동정맥 연결, 동맥하고 정맥이 직접 연결되어져 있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 다음 정맥 관련된 내용들, 뭐 정맥, 어, 이전에 다 이야기했던 것들이라서 제가 조금 빠르게 넘어갈게요. 자, 요거는 이제 이야기를 안 했었던 것들 중에 하나예요. 이제 판막이 존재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던 것 같고, 그 소막이 접혀서 형성된 판막을 가지고 있다. 판막은 동일하게 작용되는데 역류하는 것을 방지하는 것이 판막이다. 그래서 이제 그려 보시게 되면 이제 그 특히 이제 하지 쪽에 판막이 잘 형성되어져 있는데, 워낙에 심장에서 먼 곳이다 보니까 음, 판막이 존재하지 않을 경우에 정맥이 순환되지 않을 경우, 않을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판막이 존재함에 따라서 어, 그 혈액 순환이 이제 이동이 될 건데, 이거는 단순하게 가만히 있더라도 혈액 순환이 되는 것은 아니고요. 보시는 것처럼 걸을 때 옆에 있는 근육들이 수축함에 따라서 압력차가 발생하게 되면 이 압력에 의해 이쪽은 닫히고 이쪽은 열리고, 이런 식으로 이게 일방향 밸브로 되어져 있잖아요. 그죠? 일방향 밸브로 되어져 있어서 원래는 양방향 밸브라면 이렇게 수축했을 경우에 이렇게 피가 역류할 건데, 일방향 밸브니까 여기는 닫히고 여기는 열려서 혈액이 위로 올라갔다가 여기는 또 닫히는 이런 상태가 된다. 그래서 혈액 정맥혈 같은 경우가 역류하지 않고 우리 심장 내로 도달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 기능을 가지고 있는 것이 판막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여기 판막 관련된 내용들 다시 한번 이야기를 해주고 있는 거고요. 혈액 분포 관련된 것들이 이제 있는데 뭐, 뭐 별다를 거는 없고, 대부분의 혈액은 정맥계통, 동맥계통에 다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대부분 정맥계통이 많이 있다. 아까 전에 그 동맥과 정맥의 크기를 보면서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얼추 어, 예상을 하셨을 건데, 여기 보시는 것처럼 요만큼이 다 정맥이에요. 다 정맥. 대부분 다 정맥에 가지고 있다. 그 다음에 심장이 조금 가지고 있고요. 그 다음에 동맥이 조금 가지고 있습니다. 그 다음 모세혈관에 조금, 허파순환에 조금. 그래서 대부분 어디에 지금 존재하고 있어요? 혈액이 머물고 있는 것은 정맥계통에 대부분 다 머물고 있구나. 요거를 하나하나 하나씩 숫자를 다 외우실 필요는 없고요. 그냥 아 뭐 대략 육십오 퍼센트 정도가 정맥에 있구나, 혈액이 머물고 있구나라고 생각해 주셔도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허파순환하고 온몸동맥, 온맥순환 뭐 이런 식으로 있긴 한데, 요거는 뭐 나중에 음 뒤쪽에서 한꺼번에 다시 한번 설명해 주면 될 것 같고요. 자, 몇 가지 이야기를 할 건데, 허파순환 같은 경우에 혈압이 상대적으로 낮아요. 왜? 우심방, 우심실의 근육이 훨씬 더 적다라고 말씀드렸죠. 그죠? 그래서 얘는 음, 수축력도 작아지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혈압도 낮아지게 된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 그러다 보니까 혈압이 낮다 보니까 동맥의 벽은 얇아도 되겠죠. 그죠? 그래서 자연스럽게 다 이 유추가 되는 것들입니다. 어려운 것들은 하나도 없고요. 자, 세 가지 중요한 기능 패턴이 있는데, 뭐 심실에서 가장 큰 혈관을 제외하고서는 동맥, 정맥은 왼쪽과 오른쪽에서 대칭을 이룬다. 요거 이제 나중에 대칭되는 거 보실 거예요. 그 다음에 혈관의 해부학적 경계를 지나가게 되면 혈관의 이름이 변하게 된다라는 이야기. 혈관 원래 이제 하나의 혈관이 쭉 이어지는데, 그 팔 지나가느냐, 어떤 팔을 지나가는, 팔을 지나가느냐, 다리에 지나가느냐에 따라서 이름이 달라지게 됩니다. 하나의 혈관은 하나입니다. 그 다음에 정맥과 동맥은 종종 연결을 형성해서 한 혈관이 일시적으로 이제 영구적으로 막혀서 발생하는 충격을 감소하게 된다. 그러니까 이제 문합, 아까 전에 문합이라고도 이야기를 했었고, 뭐 결합이라고도 이야기했었는데, 이제, 이제 문합이 발생하게 되면 이제 그, 그 뭐라고 해야 되지? 혈관이 끊어지거나 혹은 막혔을 때 발생되는 그 순환의 음, 폐쇄를 어느 정도 예방할 수 있습니다. 예방. 그래서 미리미리 여러 기회를 꼬불꼬불 다 연결시켜 놓은 거죠. 그래서 이쪽 길로 가도 저쪽으로 갈 수 있고, 저쪽 길로 가도 저쪽 길로 갈 수 있는 이런 형태로 되어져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허파순환 관련된 내용들은 뭐 이제 보실 필요는 없으실 것 같고요. 제가 봤을 때 그것도 보실 필요는 없을 것 같고, 어, 아까 전에 이제 대칭이 일어나라고 말씀드렸었죠, 그죠? 그래서 동맥, 정맥 이렇게 좌우측이 이제 어느 정도 이렇게 보시게 되면 막 완벽하게 똑같지는 않더라도 이제 좌우측이 어느 정도는 대칭이 일어가지고 혈관이 형성되어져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 허파에서 이루어지고 있는 그 모세혈관에서의 그 가스 교환 과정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보여주고 있는 거고, 요거 굳이 보지 마시고요. 그 다음에 오른동맥, 온몸동맥, 온목 순환이 되겠죠, 그죠? 순환이 이제 관련된 것들이 있긴 한데, 이것도, 음, 여기서 보시지 마시고, 여기서 이제, 이제 볼 건데, 음, 그게 잘 나오지는 않았네요, 그죠? 그래서 여기가 대동맥 활이에요. 대동맥 활. 대동맥 활이 여기 있고, 여기서부터 오른동맥이고, 여기는 내린동맥입니다. 올라갔다 내려가는 이 중간 사이에를 이제 대동맥 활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요 중에서 이제 오른 빗장동맥으로 해가지고 팔로 넘어가는 거고요. 이런 오른 동맥, 오른 빗장동맥에서 위쪽으로 올라가는 것을 오른 온목동맥, 오른 목동맥이라고 보시면 되죠. 그죠? 목동맥, 목으로 가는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시게 되면 가운데 쭉 올라가는 게 있을 거예요. 그죠? 이제 왼 온목동맥, 온목동맥, 목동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것도 목동맥, 목동맥, 목동맥이 이렇게 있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이쪽으로 가는 것이 이제 팔동맥이 되겠죠. 그죠? 빗장동맥, 왼쪽, 왼쪽 빗장동맥이긴 한데 빗장을 통해서 갔다가 이제 팔동맥을 형성할 겁니다. 이렇게 요거 한번 잠깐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정맥 관련된 내용들이 쭉 볼 건데, 이제 몇 가지가 정맥하고는 동맥하고 좀 다른 것들이 있어요. 저 동맥 같은, 정맥 같은 경우에는 뒤쪽에 이렇게 정맥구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동맥 같은 경우에는 뒤쪽에서도 그림 보이시겠지만 가운데로 가가지고 이제 혈액을 이렇게 퍼지게 되거든요. 근데 정맥, 동맥은 이렇게 퍼집니다. 이렇게 윌리스 환에서 이렇게 막 퍼지게 되는데, 공급, 혈액을 공급하는데, 정맥은 요 뒤쪽으로 가가지고 이렇게 이게 그, 그 혈액을 모아서 심장으로 보내게 되어져 있어요. 되게 신기하게도. 뭐 예측한데 별다를 건 없고, 이제 앞쪽에 있는 그 뇌들의 기능이 훨씬 더 많은 복잡한 기능들을 해주고 있고, 소뇌가 있고 후두엽이 있잖아요. 그죠? 얘네들의 기능보다는 이제 뒤쪽에 있는 뇌 기능이 훨씬 더 중요하고 복잡하고 많은 내용들을 하고 있기 때문에 혈관의 구조물도 최소한을 해서 이제 뇌 조직의 크기를 조금 더 비대하게 만들지 않았나, 이렇게 이제 예측을 해보고, 그 다음에 팔 관련된 내용들, 이제 빗장뼈에서 오드랑이, 오른 겨드랑이 동맥에서 위팔 동맥에서 혈관은 하나입니다. 아까 전에 얘기했던 것처럼 혈관 하나로 쭉 넘어갔다가 다동맥, 노동맥까지 이렇게 나눠지게 된다. 별다를 건 없고요.
아, 동맥, 어, 여기 있다. 동맥 요거 보시게 되면요. 정맥 말고 동맥 보시게 되면 요 그림을 지게 시제에 자 보시게 되면요. 어, 온목동맥에서 이제 손목동맥하고 바깥목동맥으로 이렇게 나눠지게 돼요. 아, 안쪽으로 들어가는 동맥하고 바깥쪽 동맥으로 이제 나눠지게 되는데, 안쪽으로 들어가는 손목동맥 같은 경우가 이제 뇌로 혈액을 공급하는 그 동맥이 직접적으로 공-, 공급하는 뇌가 될 것 같고요. 바깥목동맥 같은 경우도 내로 이제 뒤쪽으로 내로도 이렇게 가긴 하지만 여기 살짝 보시게 되면 얼굴 쪽에도 이제 혈액 공급을 하고 있죠. 바깥목동맥이요, 그죠? 그래서 이렇게 조금 분지가 나눠지면서 어, 혈액 공급하는 부분들이 조금 달라지게 된다. 그래서 손목 바깥, 바깥목동맥 같은 경우에는 여기 보시는 것처럼 이제 바깥쪽에, 손목동맥은 안쪽에 있는 뇌 혈류 공급을 담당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요 굳이 보시지 마시고요. 여기 보시게 되면 교통 그 가지가 있어요. 그 동그랗게 생긴 부분. 그러니까 요 동그랗게 생긴 부분들은 이제 문합이라고 보셔도 될 것 같은데, 아까 전에 이제 혈관이 이렇게 그 하나가 폐쇄되더라도 소통할 수 있도록, 혈액을 공급할 수 있도록 이렇게 문합되어져 있다는 식으로 이야기를 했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여기 쭉 동그랗게 되어져 있는 거를 윌리스환이라고도 이야기를 하는데, 교통 동맥고리라고도 이야기를 하고요. 여기 만약에 이쪽이 끊어지더라도 혈액 공급을 통해 가지고 이렇게 보낼 수 있는 거예요. 그죠? 여기가 끊어지더라도 이렇게 해서 뺑 돌아서 이렇게 보내면 되죠. 그죠? 그래서 요 교통가지 만약에 뭐 여기가 끊어졌다라고 치게 된다라도 혈액이 이렇게 가지고 혹은 이렇게 돌아가지고 이쪽 부분에 혈액을 공급할 수 있겠다. 이게 교통가지의 매우 중요한 음, 기능 중 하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매우 복잡하죠, 뇌혈관은. 그래서 이제 그 우리 심장 같은 경우에는 혈관 구조 자체가 그 전에 봤던 것처럼 관상동맥 자체가 매우 복잡하지는 않아가지고 그 관상동맥 중재술이라고 이야기하죠. 스텐트 직접적으로 이제 바늘을 집어넣어가지고 이제 스텐트 시술을 할 수가 있는데, 뇌졸중 같은 환자가 뇌, 뇌경색이라고 이야기를 해야 되겠죠. 뇌경색 환자 같은 경우 매우 복잡한 혈관 구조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경색 부위를 직접 찾아가서 이렇게 스텐트 수술하는 것은 불가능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그래서 바깥 목동맥 같은 경우에는 보시게 되면 이제 이렇게 바깥쪽으로 얼굴 쪽으로 혀동, 혀동맥 이런 식으로 되어 있죠. 그죠? 손목동맥 같은 경우에는 이제 대뇌동맥, 막 중간 대뇌동맥으로 해가지고 뇌로 직접적으로 공급을 해주고 있다, 혈액을 공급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윌리스환, 대뇌 동맥고리, 교통가지 이런 것들 이제 했던 것이 윌리스환이라고도 이제 이야기를 했던 것들 여기에 포함이 되어져 있고, 정맥고리 이렇게 되어져 있는데 보시는 것처럼요. 정맥은 뒤쪽에 매우 두꺼운 굴로 되어져 있어서 합류되어져 가지고 마치 엄청난 큰 혈관으로 이제 다 모아가지고 뒤쪽에서, 뒤쪽에서 이제 내보내고 있다. 뒤쪽에서 이렇게 모아가지고 굵은 가지로 이제 통합해서 보내고 있습니다. 앞서 얘기했던 것처럼 뭐 제 이건 음, 그 예상이지만 앞쪽에 있는 어 뇌의 기능들이 훨씬 더 중요하기 때문에 그, 그 혈관의 구조물들을 조금 뒤쪽 뺀 건 아닐까 이런 예상을 해보고 있고요. 그 다음에 뒤쪽에 있는 대동맥 활 같은 것들 요것도 이제 얘기를 했었죠. 이렇게 이렇게 올라가는 거 이전에 설명했던 것들이라서 이제 얘기를 하진 않을 것 같고, 여기 이제 동맥들이 좀 몇 가지가 있기는 한데, 아, 가슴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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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좀 동맥들이 나눠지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식도동맥부터 해가지고 기관지 동맥, 세력한 동맥, 그 다음에 겨드랑이, 뭐 겨드랑이 동맥 필요 없고요. 이쪽에 보시게 되면 식도동맥 이제 이렇게 있고요. 바깥 신장동맥부터 쭉 있습니다. 여기 가슴 대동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횡격막 기점으로 이제 복부 대동맥이 되겠죠, 그죠? 그래서 온간동맥부터 해가지고 이제 복강동, 복강동맥부터 위동맥, 제일하동맥 이런 식으로 쭉쭉쭉쭉 옆으로 있는 장 그 기관으로 음, 혈액을 보낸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배대동맥 같은 경우도 이렇게 엄청나게 많은 동맥들이 나눠져서 갈 거고요. 나머지 내용들은 이제 다음 시간에 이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